겨레의 늠름한 아들로 태어나. 안녕하십니까. 사주훈련을 마치고 돌아온 EM선교부 김훈건입니다. 그럼 11월 둘째 주 위클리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충성! 사랑한 데이가 다음 주 11월 17일로 다가왔습니다. 이번 주제는 돌아온 탕자입니다. 각 공동체에서 다채로운 프로그램을 준비하고 있으니 우리는 내 사랑 지체와 태신자에게 연락하고 기도하며 남은 한 주를 보냅시다. 우간다에서 이공계 서적 후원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마음이 있으신 분들은 주저하지 말고 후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문의는 박석훈 집사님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영어 예배에서 피아노 반주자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피아노뿐 아니라 기타 반주자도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찬양으로 함께하고 싶은 분들은 망설이지 마시고 정민호 목사님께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탄생에서 부활까지 찬양으로 전해드리는 메시아 연주회가 12월 24일에 있습니다. 합창 부분에서 청년들의 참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찬양 연습은 주일 저녁 7시, 수요일 저녁 8시 20분에 지하 예배실에서 있습니다. 문의는 각 공동체 간사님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각 훈련학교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찬양으로 예배드리는 에브리무브에서 부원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문의는 박예성 형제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연속 찬양 예배가 본당에서 244주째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번 한 주도 하나님의 군사로 세상의 유혹으로부터 승리하는 한 주 되시기 바랍니다. 충성!